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유월 칠일 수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책 속의 한 줄로 대신하겠습니다. 마음속에 무엇인가가 끓어오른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끓어오른 마음은 이내 식어갈 겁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을 때는 바로 지금이다. 지금 당신은 무엇이든 이뤄낼 수 있다. 당신의 삶에서 언제나 주인공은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 당신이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 김상현님의 에세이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음, 많은 분들이 지금 아파트 가격이 바닥이냐 아니면 지금 더 떨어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논, 논란이 정말 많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어, 신문기사 두 개하고 그리고 또 연합뉴스에 부동산 시장에 고양이 싸움 살았을까 죽었을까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주간동아의 김우정 기자님의 아파트 가격, 지난해 구월에서 십이월이 저점이었다. 그리고 이제 어, 통과, 그러니까 지난해 작년 십이월이 지금 저점 마지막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고양시를 예를 들면 고양시는 어, 서울보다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늦었던 것 같아요. 한 이월에서 삼월까지도 지금 어, 급매가 있어가지고 저점이 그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실제적인 예로 원흥동일 같은 경우가 육억대, 칠억대 매매가 됐었는데, 아이파크 같은 경우도 제가 기억하기로 칠억대 매매가 됐었는데, 제가 어젠가 그제 실거래를 봤더니 어, 공교롭게 원흥동일이랑 그 다음에 어, 삼송 이 차 아이파크가 팔억 이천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참 불과 어, 한 삼 개월, 사 개월, 한 이월, 삼월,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기준으로 따지게 되면 이제 유월 칠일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한 육 개월, 뭐 십이월 기준으로 따지게 되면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난 어, 시점에 이렇게 많은 변화가 또 있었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부동산 시세가 바닥을 다진 끝에 회복세로 접어든 것일까, 아니면 추가로 더 하락하는 것일까? 최근 부동산 관련 지표 및 통계들이 서로 상반된 시그널을 보이고 있고요. 향후 전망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전국 대장 아파트를 중심으로 거래가 살아나는 조짐이 감지되고 있는데, 케이비국민은행이 발표한 오월 케이비 선도아파트 오십 지수의 전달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또 이런 또 실제 지표가 지금 나와 있고요. 또 반면에 전세시장 불안과 미분양 사태로 부동산 시장 자체는 여전히 얼어붙은 상태고, 또 국토연구원이 발표한 일 분기 전국 부동산 시장 종합지수는 칠십이 점 팔로 지난해 사 분기에 이어서 하강 국면은 맞습니다.
근데 그런데 일단은 시장 소비 심리라든지 주택 수급, 거시경제 등 변수를 영에서 이백 값으로 산출한 것이기 때문에 백십오 이상은 시장 활성화, 구십오 미만은 하강을 뜻하기 때문에 어, 하강 국면은 맞는데 실제로 또 시장 상황은 또 다른 또 그런 양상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요. 빠숑님께서는 또 이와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하고 계시는데 한 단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시장이다. 그러니까 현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진단해야 되냐고 이제 이렇게 질문을 던졌을 때 한 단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시장이다 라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맞다, 이게 맞는 이야기다, 맞는 표현이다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고요. 이번 하락장에서 아파트 거래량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지난해 사 분기가 최저점이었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적게는 육백 건, 많아봐야 칠백에서 팔백 건이었는데 올해 일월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기 시작해서 사월 들어서 삼천 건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보다 회복되긴 했으나 예년처럼 오천에서 일만 건은 거래가 돼야지만 정상적인 시장 상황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심리가 본격적으로 회복했다라기보다는 재산세 부과일인 유월 일일 이전에 급매물이 많이 나와 소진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실수요자가 주목해야 되는 부동산 지표는 무엇인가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수요자가 주목해야 되는, 어, 부동산 지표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어, 빠숑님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 추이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스마일도 물론 실거래가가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작년 실거래가라든지 작년 연말 실거래가, 그 다음에 올 일월, 삼월, 오월 실거래가를 갖다 보시게 되면 아, 이게 반등인지 반등이 아닌지를 또 알 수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집을 사야 되나 아니면 내년 이후로 판단을 유보해야 되나 이런 또 질문을 하셨을 때 내 집 마련이 목적이라고 하면 준비되는 대로 바로 사기를 권한다. 감사스마일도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일 주택을 갖다가 내가 원하고 내 집 마련을 갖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집으로 재테크를 갖다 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일단은 내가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내 집 마련 한 채 정도는 어 크게 부담 없다는 말씀을 제가 자신 있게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자신이 사고 싶은 매물을 확인하고 경제력을 체크해가지고 가능한 시점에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에서 올 일월, 이월, 삼월 달 사이에 고양시에 있는 삼성벨트, 뭐 원흥 동일이라든지 삼송 이 차 아이파크라든지 지축에 있는 센트럴 푸르지오라든지 대장 아파트를 매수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어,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매수를 결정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앞으로 또 올 하반기에 많은 또 상승이 또 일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작년 십이월만큼의 그런 하락은 일어나기는 좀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을 것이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지난해 하락폭이 큰 단지 가운데 올해 일월 반등한 곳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집 마련 실수요자에게는 어 뭐 지금 뭐 예를 들어 가격이 떨어졌다 아니면 가격이 상승했다 그걸 다 떠나서 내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즉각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또 실수요자의 눈은 자연스럽게 분양시장으로 향하는데 지난해 상반기부터 전국의 미분양 주택이 수출했고 지금 또 올해 들어서도 미분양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지금 보니까 분양시장도 또 심상치 않는 것 같아요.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특히 서울 쪽에 있는 분양단지 같은 경우에는 또 청약 그 경쟁률이 상당히 또 치열하고, 또 제가 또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운정자이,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도 지금 경쟁이 상당히 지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또 제 예상대로 상당히 경쟁이 또 치열하, 치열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도 분양 결과에 희비가 엇갈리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것은 당연히 지역 간의 입지 우열을 가리기가 용이하고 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어, 또 이렇게 또 선호도가 높고 또 분양 결과가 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작년 둔촌주공 때 미분양이 나서 많은 분들이 이거를 갖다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고민을 했었을 때 감사스마일도 언젠가는 완판이 될 것이고 그렇게 좋은 입지가 어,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시 원상 회복이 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대로 또 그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그리고 또 부동산 입지 분석에서 가장 또 중요한 게 양질의 일자리가 상당히 주요 변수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는 지금 어, 청주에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청주에 있는 어, 청약 관련해가지고 분양시장도 상당히 어, 좀 경쟁률이 셌었고, 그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어, 지난 방송에서 한번 이야기 드렸듯이 고양시가 이제 대곡 소사선이 들어오고 더 나아가서 이제 지티엑스에이가 내년 하반기에 또 개통이 되게 되면 많은 또 일자리들이 또 창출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내년에 고양시가 또 어, 경제자유구역으로 또 지정이 되게 되면 또 그런 부분 때문에 고양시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또 관심을 갖게 될 것이고, 또 지금 어떻게 보면 고양시에 있는 부동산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지금 서울 강동구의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 견본주택을 찾은 시민들이 이때만 해도 이 견본주택을 찾는 사람들도 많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불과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여기 둔, 둔촌주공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포기하셨던 분들은 정말 마음이 아플 것 같고, 또 여기를 그래도 내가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 또 마음을 갖다 편안하게 갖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도권 청약에 줍줍을 눈여겨보자라고 또 빠숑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입지가 좋으면 분양가가 높고 진입 허들이 낮은 곳은 가격 하락이 우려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지금 당장을 보지 마시고 입지가 좋은 상품을 갖다 선택하시고 조금 비싸더라도 좋은 입지로 가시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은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그리고 글로벌 금리 인상이 멈출지 여부도 부동산 시장의 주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까지도 충분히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가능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금리 인상 공포가 올해보다 지난해가 더 컸습니다. 사실 지금보다 작년 십이월 달에 어 그런 내 집 마련을 하겠다라는 그런 어 시그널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저에게 지금 최근에 지금 상담이 오시는 건수들도 지금 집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최근에 지금 많이 증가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아, 작년 십이월과 지금 현재 뭐 유월 달 분위기는 정말 정말 많이 달라지고 있다라고 감히 감사스마일이 이야기를 드립니다. 향후에 서울 아파트 공급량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어, 감사스마일은 서울 아파트만 부족한 게 아니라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 공급도 상당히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양시의 경제자유구역 지정이 되고 스마트, 어, 도시가 되면서 또 유에이엠 드론 선도 도시가 되면서 씨제이 라이브시티라든지 일산테크노밸리, 킨텍스, 그리고 또 킨텍스에 또 제이의 코엑스몰까지 지하로 또 들어오게 되면 명실상부하게 한류의 중심 도시, 그리고 경제 특례시가 또 될 수가 있는 그런 밑바탕, 밑거름이 지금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유월 삼십일 날 개통식을 하고 칠월 일일 날 개통하는 대곡소사선이 일단 운행을 하게 되면 일단 고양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제 이야기에 조금 귀를 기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기 둔화에 따른 건설업 불황이라든지 또 원자재, 원자재 또 폭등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상승 때문에 지금 주택 원가 공급이 상당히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최근에 재건축 재개발 조합에서도 지금 이 공사비 때문에 지금 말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 삼 년 후에 입주 물량은 정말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급량 감소를 갖다 생각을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신축 아파트, 준신축이라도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신다고 하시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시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은 이야기 드립니다. 향후 부동산 시장을 전망한다면 빠숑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현 시점에서 전망할 수 있는 주요 변수는 향후에 서울 아파트 공급량이 충분히 않다는 거고, 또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고양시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많지가 않다라는 이, 이게 팩트입니다. 그리고 최근 부동산 수요가 줄어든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집이 안 팔려가지고 수요가 사실상 정지됐고, 또 하나의 이유는 다주택자 증가가 아직까지 지금 묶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주택자들이 예를 들어서 좀 사고 싶은데 조금 이제 못하고 있는 이런 또 부분도 있고, 또 갭 투자가 지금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수요자들만 지금 부동산 시장에 지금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맞물려 있어서 이런 수요가 지금 많지가 않다는 말씀 드리고, 이런 부동산 수요가 지금 조금 이제 줄어든 것처럼 보이는 이 시점에서 정말 무주택자분들은 내 집 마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정말 내가 자금대로 정말 구억까지는 좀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육억에서 칠억 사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찾아보시면 있고 육억 이하의 아파트도 있기 때문에 제 방송 보시고 꼭 한번 확인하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인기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지금 되살아날 전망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셨는데, 감사스마일은 올 하반기에 고양시의 그런 부동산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다만 지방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몇 년 동안 쌓인 공급량이 해소돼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시장이 형성되기는 당분간 좀 어렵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했습니다. 잠시만요. 어, 다음 기사를 간단하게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파이낸셜 뉴스의 이종배 기자님 기사인데요. 꿈틀대는 집값의 바닥 논쟁, 지난해 말 실거래 통계는 이미 예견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일단은 실거래 통계를 갖다가 살펴보니까 거의 바닥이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거래 지수 통계로 본 주택시장, 부동산원에서 내놓는 실거래 지수 통계를 갖다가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시는 말씀 드리고요. 표본 통계는 공식 사후 확인 뒤에 반영이 되고요. 실거래 지수로는 작년 십이월 이후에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계속 반등을 하고 있고요. 표본 통계에서는 올 사월까지 하락세를 갖다 지금 유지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표본 통계라든지 실거래가 이런 지수 통계는 다르다 하는 말씀 좀 드리고요. 실거래 지수라든지 랜드마크 흐름을 보는 게 어, 실제 수요자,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표본 통계를 보지 마시고 실거래 매매가 지수를 갖다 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실거래 지수 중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떤 뭐 특수 관계로 인해 가지고 거래가 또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좀 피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그 랜드마크 단지 대장 아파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실거래 가격이 이렇게 뭐 급, 급락을 했는지 아니면 급등을 했는지, 아니면 실거래 가격이 일 년에 어떻게 형성됐고 일 년 후에는 어떻게 됐고 지금 내가 매수하려고 삼 개월 전에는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이거를 꼭 확인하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집값 상투라든지 바닥은 지나봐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어, 이천구 년도 금융위기 때 제가 내 집 마련을 해봤고 이천십이 년도에 바닥일 때를 제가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상투도 알 수가 없는 거고요. 바닥은 더더욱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보면 아, 그때가 바닥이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는 의미고요. 최근 들어서 서울 아파트 값이 이 주 연속 상승하면서 바닥 논쟁 또한 시장을 달구고 있는데, 이 바닥 논쟁에 대해서 제가 지금 조금 이야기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연찮게 이 연합뉴스에 어, 이 영상을 갖다 보면서 제가 이 영상을 갖다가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의 데드 캣 바운스 논쟁이 지금 상당히 좀 뭐랄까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지금 많이 나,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이제 고양이 싸움이라고 지금 이야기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주식 시장에 있는 용어, 용어라고, 용어라고 지금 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고양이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아파트 가격이 폭락을 했는데 지금 반등하는 게 일시적인 상승이다, 아니다, 지금 이제 살아났다라고 지금 생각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지난해 하반기부터 폭락하던 부동산 가격이 올해 들어가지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것이 잠시 발생한 일시적 기술적 반등인지 아니면 본격적인 상승세의 시작인지를 놓고 서로 자기가 맞다고 싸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감사스마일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뭐 본격적인 상승세까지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일단 저는 어 바닥은 작년 십이월에서 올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까지가 바닥이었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지금 현재 일시적 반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어 다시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이 될 수가 있다고 하지만 감사스마일도 어 조심스럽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폭락하던 주식이 별다른 이유 없이 가끔 반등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면 죽은 고양이도 튀어오른다라는 이런 말로 비유하는 건데, 바닥에 부딪혔던 충격으로 살짝 튀었을 뿐 죽은 고양이니까 더 올라갈 리는 없겠지만 물론 살아있는 고양이라고 하면 힘있게 올라갈 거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 의견 남겨주십시오. 지금 부동산 시장이 과연 죽은 고양이가 어, 떨어지면서 약간 반등한 것인지 아니면 지금 부동산 시장이 다시 살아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생각은 말씀 좀 드리면 어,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왜 그러냐면 어, 만약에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게 뭐 한 달 내지 뭐 두 달로 가야 되는데 지금 작년 십이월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지금 유월 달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오월 달까지 계속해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작년 십이월은 어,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에서 뭐 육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지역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고양시 삼성벨트만 해도 원흥동일을 예를 들게 되면 십이억까지 갔던 게 육억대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한 오십 퍼센트까지 아니어도 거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흥동일의 아파트를 갖다 매수를 갖다 할까 말까 망설였었는데, 감사스마일이 작년 십이월에 영상을 갖다 영상이 있어요. 원흥동일 시티에 가서 어, 단지 내 부동산 사장님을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제가 그때도 분명히 이야기 드렸지만, 그리고 일월 달에 아이파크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드렸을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용기를 가지시라는 말씀 드렸던 게, 왜냐하면 지금 주택시장이 여러 가지 뭐 대내외적인 경제 상황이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미국의 금리인상 때문에 그런 심리가 얼어붙어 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주택시장이 그렇게 침체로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어, 부동산 주택 공급이 많지가 않았, 않았습니다. 그래서 특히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더 이상 하락하지는 않으리라 예상을 했고, 지금 제 생각은 일시적 반등이 아니라 이 반등 상황에서 넘어서서 이제 아마 뭐 작년, 재작년처럼 급격한 상승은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어, 지금보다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올 하반기가 되면 이제 이런 것들이 알게 되겠죠. 여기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생각되면 지금이라도 집을 파는 것이 맞는 결정이고, 그래서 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에 집을 갖다 팔았던 분들이 계시고, 또 반등장의 시작이라고 생각되면 사는 것이 맞겠죠. 그런데 이거를 전문가들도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조언은 해드릴 수는 있지만 그거를 갖다가 결정하는 거는 오로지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어, 본인 자신들이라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남 탓을 막 합니다. 남 탓 절대 하지 마시고 본인이 그런 인사이트를 갖다 계속해서 키우시고 공부를 해 나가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전문가들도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동산 시장이 지금 일시적 반등이다, 더 떨어진다, 더 폭락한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또 유튜브에 폭락론을 또 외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니다, 이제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다라고 또 이야기하신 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저는 또 하나 이야기를 좀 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물어봐요. 지금 삼 기 신도시 뭐 분양가가 싸게 안 나올 것이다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면 믿고 싶지 않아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어 서울에 있는 분양가, 아파트 분양가는 신축 아파트는 삼천만 원 이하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양시도 이천만 원 이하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고양시에 있는 준신축 구억 이하, 아니면 뭐 서울 같은 경우는 구억 이하 매물이 있으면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구억 이하가 좀 힘들다라고 하면 팔억 이하, 칠억 이하로 해가지고 매수하는 거를 지금이라도 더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이미 매도인들도 이제 이런 상황들을 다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자 때문에 아니면 내 상황 때문에 급박하신 물건들은 제가 봤을 때 작년 십이월, 일월, 이월 사이에 다 정리를 했고, 지금은 그래도 가져가자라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고양시는 제가 앞서서 계속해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더 이상 하락하지는 않으리다. 왜냐하면 대곡소사선이 개통을 하고요. 내년에 지티엑스-A가 개통을 합니다. 이게 뭐 지티엑스 B, C, D, E, F가 언제 개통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고양시에 대곡소사선이 한 달 후에 개통을 하고요. 한 달도 아니죠. 이제 한 이십 며칠밖에 안 남았죠. 그 다음에 지티엑스-A가 정말 이 교통혁명이 수도권의 모든 수도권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수도권 교통혁명이 될 수 있는 지티엑스-A가 개통을 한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신분당 서부 연장도 예타가 긍정적인 소식이 나올 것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고양시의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꼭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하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유월 칠일 수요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부동산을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유튜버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감사스마일은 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꼭 무주택자분이 아니라 어, 내 집 일 주택자 이상 분들이 더 제 방송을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젊은 이십, 삼십 대가 감사스마일 티비를 많이 시청해서 이십, 삼십 대에서 내 집 마련을 갖다 꼭 해서 정말 내 자산을 갖다가 어, 정말 늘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